7월 7일 월요일 서밋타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은 고린도전서 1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함께 읽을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263쪽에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장 4절에서 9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을 고린도전서 1장을 보기 앞서서요, 고린도전서가 어떻게 쓰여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중에요, 세운 교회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울이요, 3차 전도 여행을 하던 중에 고린도 교회에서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를 쓰게 되는데요. 크게 고린도전서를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고린도 교회의 범죄와 오류에 대한 책망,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신앙생활의 각종 문제와 관련된 질문을 하는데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이 나옵니다. 그 두 가지 내용이 이 고린도전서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러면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고린도는요, 항구 도시이자 상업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각종 문화가 혼재하고 있고요. 물질 문명을 우선시하는 세속 문화가 왕성해 있었습니다. 또한 그리스 로마에 여러 신이 있지요. 그래서 만신 숭배하는 것이 있었고요. 그리고 철학, 종교 등 우상 숭배가 아주 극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도덕이 극히 문란했습니다. 고린도 사람들은요, 기독교의 복음을 쉽게 받아들였지만 혼합주의, 성적 문란, 무절제, 경박함 등의 당시 고린도 문화에서 자유롭지는 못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교회 안에서도요, 성문제, 그리고 소속 문제, 성찬 문제 등이 일어나면서 그것에 대해 바울이 고린도 전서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배경 속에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사도된 바울이요, 인사와 감사를 전합니다. 1장의 앞부분에 나옵니다. 그 후에 바울은요, 교회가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같은 마음과 같은 뜻을 가지고 온전히 합해야 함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고린도 교회가 서로 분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분쟁의 이유는요, 사람에 따라서 나는 이 사람을 따르고 있다, 나는 저 사람을 따르고 있다 하면서 파당을 만들어서요, 서로 분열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이에 따라서요, 바울은요, 그리스도께서는 나눠지지 않으셨다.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심을 말하면서요, 그리스도로 하나 되어야 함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요, 사람들의 능력이나 지혜가 중요하지 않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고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 있는 자와 능력 있는 자가 어디 있냐 이렇게 말하면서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요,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고린도전서 1장 29절에는요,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하면서요, 우리가 믿을 대상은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요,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지요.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 다니고 우리가 기독교인으로서요, 하나님을 믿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요, 그 당연한 것을 못하고 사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바로 어쩌면요, 교회에서 분열되고 문제가 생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요, 불신앙에 빠지게 되고요. 그 불신앙에서 시작된 것이 이런 분열 문제로 퍼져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믿을 만한 사람을 찾아서요, 파당을 만들게 되고요. 그 뒤에서 이제 다른 파당을 욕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분쟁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린도전서 1장을 보면서요, 교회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로 우리가 정말 하나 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요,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회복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이나 환경은요, 때에 따라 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복음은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가요, 그 복음을 기준으로 사람과 환경과 문제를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저도요, 그 복음을 기준으로 사람을 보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문제와 사건을 보는 것에 대해서요, 좀 많이 힘들고 지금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요, 그래서요, 제가 영적 싸움도 해보고 여러 가지 방법도 강구해보고 여러 가지 수단도 생각해봤지만요, 도저히 안 되어지는 저 자신을 발견할 뿐이었습니다. 그만큼요, 저에게는요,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영적 문제와 체질과 저 자신의 기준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저를 위해서도요, 혹시 시간 되시면 함께 기도해 주시고, 정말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로 하나 되어지고 모든 성도님들이요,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는 교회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복음을 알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복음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이 교회가 정말 하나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강단 말씀과 복음을 중심으로 정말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고린도 교회처럼 바울이 세운 교회였지만 사람에 따라 분쟁하고 갈라지고 교회 안에 세상의 문화가 파고들었을 때 정말 그 문화에 허덕이며 각종 문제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정말 복음을 주셔서 그 말씀과 복음을 붙잡고 우리가 정말 교회에서 전 교인과 전 성도가 하나 되어지는 응답을 누리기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신 참된 응답과 참된 정말 행복을 누리는 우리 한빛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정말 모든 것의 기준이 복음이 되어지는 귀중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목사님의 말씀처럼, 강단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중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